자, 닫힌 구간 여기에서 정의된 두 함수 fx랑 코사인 x가 있어요. 지금 a라는 점과 b라는 점은요, 두 함수가 만나는 교점.
네.
맞니?
네.
그 다음 그 두 선분을 쭉 그었나? A, B 그리고 C. 네, 쭉 그은 거네요.
네.
왜냐면 선분 AB의 외분점이 C다라는 것은 한 직선이 있다는 거지.
네.
또 힌트로 써먹을 수 있는 건 요게 쭉 일직선에 있고, 그 다음 AB를 3대 1로 외분한다 했잖아.
네.
외분이란 것은 A에서 한번 거리 말하고 또 B에서 거리 한번 말하면 돼.
아, 네.
이게 3대 1이란 거야. 그럼 여기가 2대 1로도 바라볼 수 있겠지요.
네.
그러면 풀이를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 일단 교점으로 시작을 해야겠죠.
네.
교점을 찾는다. 즉 A랑 B라는 좌표를 딱 찾아서 AB 좌표가 뭐 설정이 되거나 아니면 찾아지거나 했어.
네.
그래서 A와 B를 3대 1로 외분했다. 외분점 공식을 통해서 C 좌표 설정되지.
네.
근데 그 C 좌표는 어디 위의 점이다?
FX.
Fx 위의 점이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교점 찾으러 갑시다. AB 찾으러 갑시다. 그러면 교점을 찾아라라고 하면 연립이니까 k sin x는 cosine x다. 아, 근데 근이 찾아지나요?
아니요.
그런데 이거의 근 안 찾아지면 sin과 코사인이 서로 마주보고 있네.
네.
그러면
코사인으로 나눠요.
코사인을 나누죠. 그래서 k 탄젠트 x는 1이 되고 따라서 탄젠트 x는 k분의 1이 되겠네요.
네.
K가 양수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탄젠트 함수를 딱 0부터 2파이까지 딱 그려놓고요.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2파이 맞지?
네.
그러면 어떠한 상수함수 y는 k분의 1 이랑 만나는 점이 딱 몇 개 나오노?
두 개요.
그럼 그 중에서 x값 작은 게 a 거고 큰 게 b 거겠죠.
네.
근데 안 찾아지잖아.
네.
그럼 요거를 알파로 잡자고. 그럼 요는 뭐라 말할까?
알파 플러스 파이.
파이 플러스 알파 주기성.
아, 네.
맞나? 뭐 아무거나 상수함수 상관없죠. 알파 컴마 파이 플러스 알파 컴마.
네.
됐나?
네.
그리고 습관 좀 잡아라. 아, 결국 너 이거의 근을 뭐로 잡아놨어?
알파요.
그럼 탄젠트 알파는 k분의 1이라고 습관 좀 잡아놓고 알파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a라는 점이나 b라는 점은 fx 위의 점이기도 하고 gx 위의 점이기도 하지.
네.
그래서 gx 위의 점입니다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알파 컴마 코사인 알파고 파이 플러스 알파 컴마 코사인 파이 플러스 알파죠.
네.
근데 요 놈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요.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맞지요?
네.
요렇게 좌표 설정하겠습니다. 좌표 왜 설정했다고요?
외분해서.
외분점 쓰려고, 외분점 공식 쓰려고 요렇게 잡아놓고요.
네.
이건 3대 1 외분 공식은
3 빼기 1분의 3파이 플러스 3 알파 빼기 알파. 마이너스 3 코사인 알파 빼기 코사인 알파요.
됐지?
네.
그래서 얘는 2분의 3파이 플러스 2알파, 얘는 2분의 3파이 플러스 알파로 써볼까? 그 다음 요 놈은 마이너스 2 코사인 알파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곧 C의 좌표죠.
네.
근데 C의 좌표는 어디 위의 점이라고요?
FX요.
Fx 위의 점이니까 대입할까요?
네.
그럼 마이너스 2 코사인 알파는 k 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알파고 얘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바뀌고 알파고 제 몇 사분면의 각이야?
4, 4분.
그래서 양수가 아니라 마이너스.
네.
됐나?
네.
그럼 마이너스 2 코사인 알파는 마이너스 k 코사인 알파고 코사인 알파를 굉장히 나누고 싶거든. 근데 막 나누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왜?
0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코사인 알파 0일 수 있을까 없을까? 코사인 알파가 0이려면 탄젠트가 정의되지 않습니다.
음. 네.
코사인 알파가 0인 곳은 알파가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5파이, 2분의 7파이 거기서는 탄젠트가 정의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코사인이 0이 됐으면 안 됩니다 라고 해줬어야 됩니다.
네.
근데 왜 안 하고 왔냐? 보통 안 하니까요.
네.
이런 말이 무책임해 보일 수도 있지만 당연한 겁니다. 코사인이 0이 된다? 그럼 사인은 0이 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등식이 성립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필요하잖아. 코사인이 0이 아니라는 걸. 그래서 거기서 채취할 수만 있으면 됩니다.
네.
그래서 코사인이 0이 아니니까 날려도 되지요.
네.
따라서 결론적으로 k는 2가 된다라는 것. 이해가셨습니까?
네.
오, 그러면 아까 탄젠트 알파가 k분의 1로 설명됐거든. 그럼 알파에 대한 삼각비 요렇게 또 써놓겠습니다. 그럼 알파에 대해서 삼각비를 물어봐도 우린 대처할 수 있다라는 것.
네.
그럼 최종적으로 찾는 거는 요 넓이 찾는 거예요.
네.
그럼 B의 좌표 이제 설명이 될까? B의 좌표 이거잖아요.
네.
설명이 안 되나? 네, 그냥 그대로 쓰겠습니다. 네. 여기의 x좌표는 파이 플러스 알파. 그 다음 여기 C의 x좌표는 2분의 3파이 플러스 알파였어요.
네.
그러면 우린 이 삼각형에서 높이를 먼저 언급합시다.
음.
높이란 것은 x좌표끼리 서로 빼면 되지요.
네.
그래서 높이는 뭐가 되노?
2분의 파이요.
맞죠? 여기에서 이걸 빼면 되지.
네.
다행히 알파 안 필요하네. 그 다음 밑변은 CD 길이죠.
네.
그럼 방금 이 X좌표를 다시 누구한테도 넣어봐야 되네.
아, GX.
D를 찾으려면 여기도 대입해봐야겠네. 그럼 여기서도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알파. 그러면 바뀌고요. 알파고요. 제4사분면이니까 부는 플러스고요.
네.
그러면 사인 알파는 필요하죠. 근데 우리는 잘 준비해놨지.
네. 네.
네, 알파는 제 몇 사분면 각이냐?
1, 4, 네.
제1사분면 각으로 취급합시다. 요가 2, 1, 요가 루트 5. 그래서 사인 알파는 루트 5분의 1이 되겠습니다.
네.
D의 Y좌표 찾았지요.
네.
그 다음 C의 Y좌표 찾아야겠네. 그러면 C의 Y좌표 찾을게.
네.
C의 Y좌표는 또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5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Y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가 되겠네.
네. 4요.
맞네. 4가 되겠네.
네.
그러면 여기에서 D에서 C를 뭐 하면 돼? Y좌표끼리 빼면 밑변이 나오겠지.
빼요.
그래서 밑변은 루트 5분의 5.
네.
그래서 루트 5가 되겠네.
네.
따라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높이 곱하기 밑변 4분의 파이 루트 5가 되나요?
네.